안녕하세요. 오늘은 조금 특별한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끝까지 꼭 시청해주세요.
서울의 한 아파트 단지, 평범한 어느 가을 아침이었어요. 아이들은 놀이터에서 뛰어놀고 할머니들은 벤치에 앉아 수다를 떨고 경비원 할아버지는 현관 앞 화분에 물을 주고 계셨죠. 그런데 검은색 세단 한 대가 천천히 들어왔어요. 차문이 열리고 비싼 구두 소리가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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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배 연기가 천천히 피어올랐죠. 다섯 명의 남자들, 검은 옷을 입은 위협적인 눈빛의 그들은 칠십삼 세 경비원 할아버지를 둘러쌌어요. 떨리는 손으로 "여긴 금연구역입니다." 할아버지가 작게 말씀하셨지만 비웃음만 돌아왔죠. 그때 쨍그랑 금속 소리가 들렸어요. 흰색 셔츠를 입은 한 여성이 천천히 다가왔죠. 단발머리가 살짝 흔들리고 가방끈에서 군번줄이 빛을 받아 반짝였어요. "거기서 지금 당장 담배 끄세요." 조용한 목소리였어요. 하지만 그 말 한마디에 아파트 현관의 공기가 얼어붙었습니다. 그들은 몰랐죠. 그녀가 누구인지. 칠공칠 특임대 출신 한미정 중령. 그녀의 참교육이 지금 시작됩니다.
너 이제 죽었어.
이천이십사 년 구월 서울 강서구의 한 신축 아파트 단지. 입주한 지 석 달밖에 안 된 이곳은 아직 새집 냄새가 났습니다. 하지만 주민들의 표정은 밝지 않았습니다. 이유는 딱 하나. 아파트 상가를 장악한 조직폭력배들 때문이었죠. 김대호, 사십오 세. 지역폭력 조직 두 인자인 그는 이 아파트 재건축 이권에 눈독을 들이고 있었습니다. "야, 담배 한 대만 더 피우고 들어가자." 현관 입구에서 김대호가 말했습니다. 그의 부하 세 명이 옆에 서서 담배를 꺼내 들었죠. "형님, 여기 금연구역 아닙니까?" 최만수 할아버지가 조심스럽게 다가왔습니다. 허리 디스크 때문에 걸음걸이가 불편했습니다. 규정상 현관에서 십 미터 이내는 흡연이 안 되는데요. 뭐, 이 늙은이가 지금. 김대호의 부하 중 덩치 큰 남자가 최만수에게 다가섰습니다.
할아버지, 우리가 누군 줄 알고 말대꾸야. 아니, 그게 아니라 관리 규정이. 최만수 할아버지가 떨리는 손으로 주머니에서 서류를 꺼냈습니다. 아파트 관리 규약 복사본이었죠. 봐요. 여기 보면 명확하게. 팍! 김대호가 그 서류를 낚아채더니 구겨버렸습니다. 이런 쓰레기 같은 거. 구겨진 종이가 바닥에 떨어졌습니다. 최만수 할아버지는 허리를 숙여 그걸 주우려 했지만 통증 때문에 움직이기 힘들었습니다. 할아버지, 다음엔 보이지도 마라. 알았어? 바로 그때였습니다. 그 서류 제가 줍겠습니다. 여자의 목소리가 들렸죠? 박영희였습니다. 그녀는 천천히 구겨진 서류를 주워 펼쳤습니다. 관리규약 제팔 조 사용 공용구역 흡연금지, 위반 시 과태료 오만 원 부과. 또박또박 읽는 그녀의 목소리. 김대호가 인상을 찌푸렸습니다. 아줌마, 당신 누구야? 천이백사 호 입주민입니다. 한 달 전에 이사 왔고요. 박영희가 검은 가방을 어깨에서 내리며 말했습니다. 가방끈이 살짝 흔들리는 순간 최만수 할아버지는 그걸 봤습니다. 금속으로 된 얇은 줄. 그건 군번줄이었습니다. 저분, 혹시 군인인가? 순간 이상한 안도감을 느꼈습니다. 아줌마, 여기서 법 타령하지 마. 김대호의 부하가 한 발짝 다가섰습니다. 우리는 이 동네 서로 아는 사람들이야. 그래서요? 박영희가 주머니에서 휴대폰을 꺼냈습니다. 지금부터 녹음하겠습니다. 증거 확보 차원에서요. 뭐? 녹음? 김대호가 비웃었습니다. 아줌마, 세상 참 용감하게 사네. 혼자 삽니다. 박영희의 대답은 짧았습니다. 그리고 제 일은 제가 알아서 합니다. 규정 위반하신 분들은 담배 끄시고 흡연구역으로 가시면 됩니다. 이 여자가 진짜. 김대호의 부하 중 하나가 최만수 할아버지의 모자를 탁 쳤습니다. 야, 할배, 이런 미친 여자는 누가 들여보낸 거야? 모자가 바닥에 떨어졌습니다. 최만수 할아버지가 허리를 숙이려는 순간 박영희가 먼저 움직였습니다. 슉! 그녀의 손이 번개처럼 뻗어나가 부하의 손목을 잡았죠.
손목을 잡았어.
우, 부하가 비명을 질렀습니다. 하지만 박영희는 힘을 주지 않았습니다. 그저 손목 관절을 정확히 눌렀을 뿐이었습니다.
이 사건은 그렇게 간단하지 않습니다.
폭행은 형법 제이백육십 조 위반입니다. 차분한 목소리로 말하며 손을 놓았습니다. 이 년 이하 징역 또는 오백만 원 이하 벌금이요. 부하는 손목을 부여잡고 뒷걸음질 쳤죠.
나는 정의를 믿습니다. 거겨다가.
이, 이 여자가 지금. 김대호의 눈빛이 변했습니다. 아줌마, 운동이라도 배웠나 본데? 배웠습니다. 박영희가 최만수 할아버지의 모자를 주워 건네며 말했습니다. 사람은 약자를 보호해야 한다고 배웠습니다. 그 순간 아파트 현관을 지나가던 주민 몇 명이 걸음을 멈췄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다가오지 않았죠. 그저 멀찍이서 지켜볼 뿐이었습니다. 자, 선택하세요. 박영희가 김대호를 똑바로 쳐다보며 말했습니다. 첫째, 사과하고 담배 끄고 가시든지. 둘째, 흡연구역으로 이동하시든지. 셋째, 여기 쓰레기 정리하고 가시든지. 세 가지 중 하나 선택하시면 됩니다. 오 초 드릴게요. 박영희의 목소리엔 군인 특유의 리듬이 있었습니다. 짧고 명확하고 단호했죠. 하나. 김대호가 담배를 입에 문 채 웃었습니다. 이 여자 정말 오늘 재미있겠는데. 둘. 오 초 드렸는데 대답이 없으시네요. 박영희가 휴대폰 녹음 버튼을 눌렀습니다. 그럼 네 번째 선택, 법대로 하겠습니다. 야, 김대호가 부하들에게 눈짓했습니다.
여기는 우리가 처리해야 할 곳이야. 확실히 형님. 아무도 우리 일을 방해 못해. 조심해야 돼.
저 여자 씨씨티비 가려.
누가 지켜보고 있을 수도 있어.
부하 하나가 현관의 씨씨티비 쪽으로 다가갔죠. 하지만 박영희는 전혀 당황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가방 속에서 작은 검은색 기기를 꺼냈습니다. 씨비티 가리시는 거 보니까 촬영 의식하시나 보네요. 뭐, 괜찮습니다. 제 블루투스 카메라는 이미 작동 중이니까요. 박영희가 기기를 가방끈의 클립처럼 고정했습니다. 렌즈가 정면을 향했죠. 지금 이 순간도 다 찍히고 있습니다. 김대호의 얼굴이 굳었습니다. 이 여자가 진짜 제대로 준비하고 나왔네. 형님, 어떻게 할까요?
부하가 물었지만 김대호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한 발짝 더 다가서며 담배 연기를 박영희 얼굴에 뿜었죠. 아줌마, 용감한 건 좋은데 말이야. 세상엔 법보다 주먹이 먼저인 것도 있어. 그래서요? 우리 형님들 부르면 이 동네 다 뒤집어지는데. 그래도 할 거야? 위협이었습니다. 노골적인 협박이었죠. 하지만 박영희의 표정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형님들이요? 그래, 전화 한 통이면 스무 명은 금방 와. 그러시겠어요? 박영희가 고개를 살짝 기울였습니다. 그럼 저도 전화 한 통 하겠습니다. 뭐? 누구한테? 국가에 보고하고 움직이는 사람들한테요. 순간 공기가 얼어붙었습니다. 김대호의 눈빛이 흔들렸습니다. 국가? 무슨 소리야? 제가 누군지 궁금하세요? 박영희가 가방에서 지갑을 꺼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낡은 신분증 하나를 꺼내 보여줬죠. 최만수 할아버지가 헛기침을 했습니다. 역시 군인이었어. 주변에 서 있던 주민 몇 명도 웅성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저 여자 군인이래. 중령이면 엄청 높은 거 아니야? 육군 특전사 칠백칠 특임대 교관. 박영희가 신분증을 천천히 들어 보였습니다. 중령 박영희입니다. 김대호는 당황했지만 티내지 않으려 애썼습니다. 군인? 그게 뭐 대수야? 여기는 민간이잖아. 맞습니다. 민간이죠. 박영희가 신분증을 다시 넣으며 말했습니다.
대한민국 형법 제사십육 조 이 항에 따라 타인의 권리를 방해하는 자는 법적 책임을 진다.
그래서 저도 민간인 자격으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규정 지키시라고요. 야, 이 여자 진짜. 김대호의 부하 중 하나가 주먹을 쥐었습니다. 하지만 박영희는 전혀 물러서지 않았죠. 주먹 쥐셨네요. 폭행 예비 동작으로 보이는데요. 뭐, 특수 임무 수행 중 민간인 보호는 제 본능입니다.
손목을 잡았어.
건드리시면 정당방위로 대응하겠습니다. 말투는 여전히 차분했습니다.
여기는 제가 지켜야 할 곳입니다.
하지만 그 속에 담긴 기운은 달랐습니다. 김대호가 담배를 바닥에 던지며 비벼 껐습니다. 좋아, 오늘은 이만 가주지.
담배꽁초 주우세요. 뭐? 쓰레기 무단 투기, 경범죄 처벌법 위반입니다. 박영희가 김대호를 똑바로 쳐다봤습니다. 김대호의 얼굴이 붉게 달아올랐죠. 이 여자가 끝까지 삼 초 드릴게요. 하나. 야, 진짜. 둘. 아, 알았어. 김대호가 담배꽁초를 주워 주머니에 넣었습니다. 주변 주민들이 놀란 표정으로 지켜봤죠. 저 무서운 조폭이 담배꽁초를 줍다니. 이제 가셔도 됩니다. 박영희가 말했습니다. 김대호가 이를 갈며 돌아섰습니다. 야, 간다. 부하들이 따라 움직였죠. 하지만 김대호는 몇 걸음 가다가 돌아서며 말했습니다. 아줌마, 오늘은 봐주는 거야. 다음엔 각오해. 각오요? 박영희가 빙긋이 웃었습니다. 저는 항상 각오하고 삽니다. 매일이 훈련이거든요. 김대호가 허탈한 웃음을 치며 사라졌습니다. 주민들도 하나둘 흩어졌죠. 최만수 할아버지만 그 자리에 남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박영희가 구겨진 관리 규약을 펴서 최만수 할아버지에게 건넸습니다. 할아버지가 옳았습니다. 규정은 지켜져야 하니까요. 그날 이후 아파트는 조금씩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누군가 먼저 용기를 냈고 그 용기가 또 다른 용기를 불러일으켰습니다. 박영희는 알고 있었습니다. 진짜 싸움은 이제부터라는 걸. 하지만 두렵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혼자가 아니니까요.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 덕분에 이렇게 매일 이야기를 들려드릴 수 있어요. 다음에 또 좋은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안녕.